대공황, 그것을 생각했던 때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때쯤이었던 것 같다. 그렇게 지수는 삼천삼백을 갔었고 모든 물가는 고공행진을 이어갔었다. 그렇게 그 이후 지수는 외인들의 물량을 쏟아져 내렸었고 삼성전자 지수도 내려갔었지만 모든 개인들과 모든 시장의 언론들은 코스피 지수가 사천 이상을 갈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었고 삼성전자는 십만 전자를 간다고 떠들었었다. 그때는 어쩌면 연준의 금리 인상 그리고 환율의 급등 그리고 물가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곱버스 투자하는 데 있어서 버팀목이 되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수가 이천백까지 찍었던 순간 내가 원했던 천칠백 이하 지수까지 단번에 갈 것이라고 기대했던 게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서 십이월이었다. 나는 올인을 투자했었고 통, 올인 투자를 통해 현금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달성하게 되었다. 일월 달에 다시 물량을 열심히 흔들어 제낀 덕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복귀한 이후 차트를 분할해서 매수 매도를 통해서 지금까지 버텨왔던 것 같다. 그렇게 지수는 외인 매수세와 함께 이천백에서 이천오백 박스권을 생각했던 지수는 이제 이천육백을 넘어섰고 시월부터 작년 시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외인은 십사조 코스피에 그리고 십이조를 삼성전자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다. 이제 믿을 수 있는 것이라곤 연준의 금리 인상 한 번과 다시 또 환율을 오를 것이라고 기대를 가지는 것, 그리고 물가가 다시 또 튀어오를 것이라는 기대이다. 그리고 이십일 년 유월달 삼천삼백 지수를 꺾은 것도 유월달이었었고 평균적으로 유월 이후 지수가 보통 강하게 꺾였었다. 현재 나스닥, 에이아이, 엔비디아만 하락이 추세적으로 나아준다 그러면 삼성전자 또한 별거 없이 따라서 외인들도 이탈하게 될 것이다. 천구백구십칠 년 무역적자가 끝자락이었던 구십칠 년 십이월쯤 이쯤 되어서 이름만 대면 알만한 기업들이 자빠졌었고 이천팔 년 말해도 끝날 때쯤, 무역적자가 끝날 때쯤 이름만 대면 알만한 기업들과 저축은행들이 그리고 건설사들이 줄도산을 했었다. 그러나 지금 미국도 금융권이 박살난 반면에 우리는 아무 유혈사태 없이 아직까지도 정부가 잘 품은 것인지 알 순 없지만 꼬이고 꼬인 실타래를 한없이 꼬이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다. 하락이 없을 것 같은 이 시장의 기조가 곧 하락의 시초라는 것을 잊지 않는다. 믿고 싶다. 외인들은 작년 시월부터 들어온 수급 십이조 십사 조 삼성전자 평균 단가는 오만 선에 위치해 있는 듯하다. 환율 천사백오십 원부터 천이백육십 원까지 환율 차로도 이백 원치 약 이십 퍼센트 수익가, 그리고 삼성전자 현재 가격 칠만 삼천 원으로 고려를 한다 그러면 약 이십 퍼센트, 즉 토탈 사십 퍼센트 수익선에 지금 와 있는 것이다. 그동안 개입하지 않았던 기관 수급과 개인 수급이 받아 먹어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듯하다. 유월부터 외인의 수급이 불알치기 마냥 살짝살짝 쳐서 치고 빠지면서 기관과 개인들에게 현재 가격을 유지하면서 수급을 넘기고 있는 상태다. 난 그렇게 본다. 내가 본 것을, 내가 배운 것을, 내가 알고 있는 선에서 곧 그들 수익이 실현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된 때쯤 곧 주식시장과 채권시장, 국내장의 이탈이 동시에 본격적으로 대한민국에도 어두움이 밀려올 것이라고 본다. 주식시장도 부동산시장도 늘 그랬다. 보는 것처럼 지금 우리의 무역적자는 역대급 시기이다. 아무것도 자빠지는 것 없이 가지는 않는다. 아직 한 방 남았다. 그래서 우리는 곱버스를 한다.